네.
샌드위치처럼 먹는 거.
그러니까 한 세 개만 사서 반 나눠가지고 먹으면 되잖아.
예, 그래갖고, 그럼. 그래, 맥주 한 잔씩 하고.
응. 맥주가 판다. 맥주 판다. 하나.
베트남 담배 하나 좋은 거 사봐.
아, 베, 담배는 저희가 전혀 모르는데? 반미를 사가야겠다. 야, 여러분 힘드네요. 여행을 주도한다는 건 정말 어렵습니다. 아, 반미를 파네요. 반미를. 하나 갖고. Hello. 반미, 반미 쓰리? 아, 어싸. 한 개는 no spicy.
먹지 마, 놔줘. 아, 매워도 괜찮아.
야, 때문에 이런 향찰도.
놔줘. 아, 맛있어. 맛있습니다.
Hello. Yes, yes. 소테츠 호텔입니다. 일본식 호텔이고요. 얼마나 깔끔할지. 따라다란딴 따라다다. <laughs> 여기 티비도 있고 규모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. 방 이제 침대 있고 화장실을 볼까? 오, 화장실이 깔끔하네요. 네, 어메니티 다 있고. 오, 오빠 이거 불 들어오는 화장실이다, 야. 이거 짜라짜란. 삼성입니다, 삼성. 저는 환전을 하러 지금 혼자 따로 나왔고요. 친구 많이 없으니까 여기 바꿨고요. 오백 달러로 드렸습니다. 천이백육십만 동 바꿨습니다. 환전을 안전하게 잘 했고 돈을 맞게 잘 받았습니다. 다시 이제 가족들 있는 대로 합류해서 가도록 할게요. 가방이나 이런 거 소지품 조심하세요. 어. 네, 벤탄시장에서 사이공 스퀘어로 걸어왔고요. 사람 진짜 많죠. How much?
삼십만 동. 두 개를 오십, 두 개 오십만 동.
뭐야?
아, too expensive.
왜 이렇게 비싸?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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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두 개 삼십.
두 개 삼십. 두 개 삼십. No.
하이카이 바모이.
Không được.
빠이빠이.
Hai, à, hai cái bốn trăm.
아이, 바모아이.
Sa, à,
바,
아, 삼십,
사십, 사십.
바짬, 바짬.
삼십.
사십.
삼십.
삼십오.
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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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어.
Rồi, ok.
삼십? 오케이. <laughs> 아, 여행사 직원 어렵네요. 어렵습니다. 일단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? 일단 스테이크가 있네. 오빠 여기 새우도 있고 있다. 어, 엄마 여기 달팽이 가져왔네. 음. 습? Mashed potato도 있고요. 뭐 이것도 다 있다, 야. 아, 이건 다 구워주는구나. 오. 도 있고, 게도 있고, 홍합도 있고, 새우도 있고. 농어까지. 김밥, 초밥. 어, 우니도 있을까? 아, 이거는
진짜 크다. 빨리 나.
지금 최고급 뷔페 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드시는 삼촌 어떡하죠?
야, 김치 귀신.
<laughs> 시킬 걸 그랬나? 스테이크를 시키면 이렇게 자리에 가져다 줍니다.
자리 번호 말해야 된다고.
어, 자리 번호를 알려 말하면 자리로 가져다 줍니다. 그 마지막 밤이에요. 아쉽다. 벌써 마지막 밤이라니. 근데 물회는 좀 맛이 없네.
이 사람들, 이 사람들 팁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미안할 정도로 막.
아, 회 얼마 만에 먹는 회인가. 어? 이건 뭐야? 소고기? 육회 먹어? 나 육회를 못 봤네. 오빠, 스테이크 진짜 부드러워.
고마워.
응. 스테이크 어디 있어? 저쪽에 구워줘요. 펩시 앤드 은하고 세븐업밖에 없대. 세븐업 두 개?
두 개만 달라고. 어, 세븐업 하이까이.
어, 할게. <laughs>
한 거 바닥까지 해요. 바닥까지.
네?